많은 골퍼분들이 정말 페어웨이 가운데를 공략할 수 있는 안정적인 티샷을 원하실 텐데요. 그렇게 안정적인 티샷을 잘 하는 분들은 아마 피니시 동작이 잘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먼저, 저는 이제 오늘 핸드폰을 사용해서 안정적인 피니시 동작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 안정적인 피니시 동작이 나오지 않으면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로 물르게 되거나 아니면 또 반대로 공을 치면서 앞으로 또 이렇게 따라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이 왼발을 보게 되면 처음에 어드레스를 이렇게 했지만 치고 나면 뭔가 이렇게 발이 돌아가는 느낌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무리 골프 스파이크가 진화가 된다고 해도 내가 연습을 하지 않으면 발은 분명히 돌아갈 겁니다. 자, 연습장에서 요즘 핸드폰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이 핸드폰을 사용해서 자, 왼발 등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올려놓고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공을 쳐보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지금 화면에서도 봤지만 제가 뭐 세게 치려고 한 것도 아닌데 아주 똑바로 멀리 나갔거든요. 연습장에서 뭐 꼭 핸드폰이 아니더라도 마크라든지 어떤 티 같은 걸 사용해서 왼발 등에다가 무언가를 올려놓고 왼발이 돌아가지 않게끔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해서 안정적인 피니시까지 좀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신다면 필드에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즌 동안에 오비나지 않고 페어웨이 가운데만 공략할 수 있으실 겁니다.